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맨입니다. 오늘은 좀 대진교 쪽으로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좀 낚시를 하셔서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 하루님, 하루님이 대진교 가셨으면 좋겠다 해서 대진교로 한번 와봤습니다. 에이, 키드맨 빨리 잡아라. 이번엔 루디 타이거 오공 sinking. 아이고, 오늘 벌초를 해서 그런지 몸이 찌뿌둥합니다. 네. 여러분 벌초 다 하셨나요? 오늘, 오늘 벌초를 해서 조금 팔도 후들후들합니다. 예초기를 하도 돌려가지고. 히터, 쏘가리다. 쏘가리 왔어요. 왔어, 쏘가리. Yes! 음, 쏘가리인 것 같아. 백 퍼센트야. 음, 준수하네. 사이 준수한 녀석 한 마리 오네요. 대진교 쏘가리입니다. 자, Yes! 믿음이 뇌를 지배한 남자. 믿음만 있으면 쏘가리 나옵니다, 여러분. 있다는 확신. 음. 자, 이번엔 엣지 플랫 오공 sinking입니다. 엣지 플랫. 음, 사이즈. 음, 그래도 마리수가. 예? 어제 노루목교 서 나 님 친구라는 분 추천으로 들어. 제 친구분이요? 히터 왔어? 쏘가리입니다. 어, 떠오른다. 작다. 어, 쏘가리 작다. 쏘가리입니다. 어, 꺽지인가? 아, 쏘가리다. 아이고, 쏘가리입니다. 요놈 봐라. 바닥을 건드니까 어, 설 걸렸어. 어, 걸렸다. 바닥을 툭 치니까 바로 나오네요. 자, 홍천강 쏘가리 한수다. 자, Yes! 으아. 야야. 일반인들이 찾기가 조금 힘든 진입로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포인트 아니에요. 음.
음, 혹시 릴 낚싯대 어떤 거 쓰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제가 쓰는 건요, 지금 구형 피네스 육육이 라이트 대 십사 스텔라, 그 다음에 라인은 제이브레이드 영 점 육 호를 사용하고요. 히트. 어우, 사이즈 좋아. 왔어. 야, 사이즈 좋다. Yes. 어우, 오늘 것 중에 가장 큰 것 같은데? 음, 음. 어, 사이즈 좋은데요? 어우, 좋아. 야, 삼자인가? 미소가 번집니다. 야, 두 마리야. 한 마리 더 따라왔어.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사이즈가 한 마리 더 따라왔어요, 방금. 자, 홍천강 쏘가리입니다. 자, Yes. 으아. 자, 어제 많이 잡았던 아이그럽 워터멜론 십분의 일을 꼈습니다. 워터멜론 한 마리가 안 나와주려고 그러네. 역시 네 마리는 좀 무리인가? 친구들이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 아, 어제 많이 춥죠? 요즘에 많이 추워요. 저녁이든 뭐 이렇게 하면은 많이 춥습니다. 요즘 많이 쌀쌀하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근데 오늘은 거의 삼십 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히트. 아, 이거 쏘가리인 것 같은데? 이거 쏘가리야. 쏘가리입니다. 오케이, 왔어. 아이고, 작다, 작아. 아이고, 작다. 이거 뭐 킵 사이즈는 안 되는데. 자, 쏘가리 한 수 더. 자, Yes. 으아. <laughs> Yes. 자, 잘 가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이 대진교, 네, 한번 나오셔서 쏘가리 낚시 즐기시는 거 강추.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라이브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